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본문을 보고 조금 의아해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 본문은 고난주일이나 혹은 성찬식에 있을 법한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clears throat> 우리 간단하게 우리 추수감사주일에 대해서 미국 역사적인 접근이 어떻게 이런 국가적인 전통이 신앙적인 전통과 또 저희들의 지금까지 오게 됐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아시다시피 청교도들이 <clears throat> 네덜란드를 출발해서 이 미국 땅에 도착한 다음에 거의 도착하신 분의 반 이상이 돌아가셨고, 또 힘들고 고된 겨울을 또 보내면서 많은 분들 돌아가셨고, 봄을 보내고 힘든 여름을 보낸 다음에 가을이 되어서 첫 번째 거둬들인 이 곡식을 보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그 주변에 있던 완파노아그라는 인디언들과 함께 다 초대해서 영국식 잔치를 벌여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이 첫 시작이었습니다. 그것이 너무 좋아서 윌리엄 브래드포트 주지사가 감사일이라고 선포를 했고, 그 다음에 150년이 지난 다음에요. <clears throat> 1777년 10월 달에 가서 그때 당시 이 동부의 13개 주 모두가 이 감사절을 우리 함께 지키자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이후에 1789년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국가 공휴일로 선포했습니다.
그러다가 1863년 우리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이 날을 전국적인 휴일로 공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링컨이 선포한 선언문은 지금도 유명한 선언문으로서 많이 읽혀지는데요. 남북전쟁이 끝난 다음에 내전으로 인해서 온 나라가 상처를 입었는데 그것을 보듬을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추수감사주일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손길로 이 나라를 어루만져 달라는 그런 내용의 선포를 하게 되고 국가 공휴일과 함께 전국적인 며칠간의 휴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런 국가적인 전통이 신앙적 전통으로 이어져서 저에게는 꼭 필요한 전통으로 자리 잡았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됐을까요? 그냥 국가적인 공휴일로만 지내면 되는데 왜 굳이 교회에서도 절기로 지켜지게 될까요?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불평은, 불만과 불평함에 있어서는 가르쳐주지 않고 내가 스스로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능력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감사는요, 배워야 합니다. 훈련되어야 되고 정말로 내 몸에 자연스럽게 배어서 습관처럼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되기 위해서는요, 터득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교회가 할 수 있는 감사는 세상의 감사와 다르기 때문에 저희 교회가 1년에 한 번이지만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가정에서 시작해서 교회가 전체적으로 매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삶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격에까지 성장하여 우리의 신앙으로 본보기를 보여주는 제대로 된 감사, 세상이 할 수 없는 감사를 할 수 있어야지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교회의 전통으로까지 꼭 필요한 전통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굳이 말씀을 하지 않아도 제가 또 1년 전에 이 추수감사주일 설교할 때의 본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하고 5장의 말씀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록하여져 있는 아주 중요한 성경입니다. 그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함에 있어서 말씀하신 선언에서 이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이 종말을 맞이했다 해서 저 깊은 산속에 간다든가 아니면 저 사막 한가운데 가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그것이 우리 성도가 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저 세상 속에 나아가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재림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선포하라고 하시면서 그 뜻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범사라는 말씀은 앞에서 수식되어져 있는 항상 쉬지 말고 범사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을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모든 상황과 모든 환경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안에서, 모든 환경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금은 자칫 잘못하면 오해할 수가 있고요, 잘못 알 수가 있는데 제가 그 두 가지를 조금 내려놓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 이 말은요, 모든 환경과 상황들에도 불구하고 감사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둡고 괴로운 날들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그렇지만 결국 이 시간이 지나가면 다음의 시간에는 반드시 밝은 날들이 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밝은 날들을 기억하면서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밝은 날을 보면서 감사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현재는 놓쳐버리고요, 미래만 생각하여서 감사하는 것은 그 미래에 감사할 일이지 지금 감사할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몇 가지 일들이 곧 있을 거야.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지금 힘든 것들을 그냥 포기하고 감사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요, 지금 나의 모든 상황과 환경들 때문에 감사하라, 또 이것은 아닙니다. 환경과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감사할 조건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모든 상황과 환경 때문에 기도한다면 우리가 모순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상황들은 너무나도 끔찍하고 소름 끼치는 환경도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하기도 싫고 아무리 아무리 따져보고 성경을 봐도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까지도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환경이나 어떤 처지는요, 분명 성경에서도 선언했듯이 마귀적이고 세상적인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암에 걸렸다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암 때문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암아 고마워, 나에게 걸려줘서, 이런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암이라는 것은 내 생명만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치관과 나의 희망, 또 내가 함께하는 가족들까지 전부 다 무너뜨리는 것인데 이 암에게 어떻게 감사합니까? 암이라는 상황을. 거기에다가 우울증과 낙심을 보면 정말로 이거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나기가 힘듭니다. 결국 그렇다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뜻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이 말은 아까도 좀 강조했듯이 영어로 보면 in입니다. 모든 상황 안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악한 환경들 그 한복판에서 내가 감사할 수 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이러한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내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삶과 인생까지도 인도하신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나의 삶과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솔직히. 그러기 때문에요, 세상이 하는 감사와 우리가 드리는 감사가 다릅니다. 우리는 배워야 되고 익혀야 되며 깨달아야지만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건이, 감사할 만한 조건이 있으면 그거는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거꾸로 이야기해서 조건이 나쁘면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까? 한국에 이번에 이제 수능을 쳤어요. 수능을 쳤는데 점수를 잘 받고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감사하고, 좋은 점수를 못 받은 자녀를 가진 나는 감사하지 못하는 조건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에 있어서의 감사는 너무나 다른 거예요. 건강함이 감사합니다 이러면 건강하지 않으신 분이 우리 교회에 많으신데 그 건강 때문에 감사한다면 이 건강하지 않은 나는 평생 감사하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언젠가는 건강해질 거야. 그 건강한 날 내가 다시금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이걸까요? 아닙니다. 지금 아픈 가운데서도, 그 아픔 속에서도, 그 인생 중에서도 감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래 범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성경을 더 볼까요? 디모데 전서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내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질지라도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내가 처한 그 상황과 환경의 이유와 목적과 내용이 있을 거잖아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 부분들을 내가 믿음 안에서 맞이하여야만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 믿음 속에서 깨끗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감사의 이유와 목적이 세속적인 영역에서요, 믿음의 영역으로 옮겨지고 구원받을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는 극한 상황 속에서 있다 할지라도 바로 구원의 능력을 맛보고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의 세계로 내가 옮겨져 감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감사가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우리가 장례식을 치렀는데요. 104살 되시는 우리 어르신 장례를 치렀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감사한다 그러면 세상에서 오해할 수가 있어요. 야, 이제 늙으신 분 그렇게 오래 살더니 이제서야 돌아가셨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그 상황을 감사드리는 건데 세상은 자칫 잘못하면 욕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아버님께서 교통사고가 당하셨어요. 진짜입니다. <laughs> 테네시에 계신 어머니하고 아버님이 옆에서 차가 와서 토탈 로스를 했대요. 2년밖에 안 된 새 차인데. 굉장히 힘들게 계시다는 거예요. 그럼 난 뭘 감사할까요? 조건을 따지거나 내용을 따지면, 아, 안 돌아가셨으니까, 뭐 뼈가 하나 안 부러졌으니까, 이렇게 감사해버리면 만약에 교통사고 나서 뼈 부러져 경험이 있는 저 같은 경우는 감사를 못합니까? 그러니까 이 조건을 따지고 내용을 따지려 그러면 평생 우리는 상대성에 의해서 나는 감사할 수 있는 제목이 저 사람은 감사할 수 없는 제목이 된다면 이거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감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을 허락하셨든지 내가 그곳에 있고 바로 그곳에서 감사할 상황이 아닌데도 믿음 안에서 감사를 한다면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 바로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함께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덕분에 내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감사의 이유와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상황이 아님에서도 언제든지 감사한다는 거예요. 즉 내가 건강할 때도 내가 아플 때도, 내가 어려움 속에 있을 때도, 내가 기쁨 속에 있을 때도 그 상황이 나를 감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내 인생 속에서, 내 삶 속에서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이 믿음, 바로 그것이 우리 성도가 해야 될 믿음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이 믿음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셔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떠한 형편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형편이 꼭 나쁠 때만이 아니라 내 형편이 평안하고 감사할 조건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자체가 모두가 다 감사가 돼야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할 수 있는 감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뭘 찾아봤냐면 정말로 이 감사라는 것이 오늘 불렀던 찬양에도 많고 우리 여러 가지 신앙 서적만 보더라도 엄청 많은데, 그러면 성경에서는 이 감사라는 단어가 얼마나 나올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영어로 NIV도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현재든 명사든 동사든 형용사든 관계없이 다 찾았고요. 영어 성경에는 thank가 들어간 단어, thanks든 thanked든 thankful이든 give thanks든 give thanksgiving이든 gratitude든 전부 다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한글 성경이나 미국 성경이나 비슷비슷한데 한글 성경에는 신구약 전체가 돼서 여러분 한 몇 개 정도 나올까요? 한 190여 개 나오더라고요. 영어 성경에는 한 140여 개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약을 뒤졌어요. 어휴, 구약이 훨씬 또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신약을 딱 뒤졌는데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생겼어요. 마태복음에 두 번밖에 안 나와요. 마가복음에 딱 한 번 나와요. 요한복음에도 감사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와요. 영어 성경을 찾으니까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 아시죠? 그래서 아이의 도시락을 주고 우리 한글 성경에는 축사하여 가라사대 했는데 제가 축사라는 단어는 뺐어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는 이 축사가 give thanks라고 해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축사라는 단어를 딱 빼면 마태복음 두 번, 마가복음 한 번, 그 다음에 요한복음도 한 번, 근데 누가복음에만 한 7번 나오는 거예요. 그 중에서 마태복음 두 번 중에 한 번과 마가복음 한 번, 요한복음도 아니고 누가복음에는 이 두 번 나오는 이 네 번이 어느 본문이냐? 오늘 읽은 이 본문인 거예요.
아니, 감사의 제목을 찾고 감사라는 단어를 찾았는데 어떻게 이 성만찬에 감사가 나오냐 이거죠. 요한복음에 딱 한 번 나오는 감사는 뭐냐? 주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뭐냐? 죽은 나사로가 걸어 나올 때, 그때 그 나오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그때 감사한 날 한 번 들어가더라고요. 야, 이렇게 신약 성경에 특히 사복음서에 감사라는 단어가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저 자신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나나 여러분 우리가 하는 감사 말고 예수님의 감사는 무엇이었을까? 그러면서 제가 오늘 이 설교 앞부분에 지금까지 설교한 것대로 예수님의 인생 자체가 감사가 아닌가 싶었어요. 따로 내가 감사라는 표현을 하지 않아도 예수님의 인생의 그 33년, 예수님의 사역의 3년, 예수님의 삶 자체가 우리가 보기엔 전부 다 감사가 아닌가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감사란 표현을 쓰지 않아도 이 성경 자체 처음부터 읽으면 읽을 때까지 전부 다 감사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누가복음에는 두 번, 7번 중에 두 번 나오는 게 잔을 떼면서도 감사하고 떡을 떼면서도 감사하잖아요. 마태복음에는 잔을 뗄 때만 감사하고 마가복음에도 잔을 뗄 때만 이렇게 잔을 나누실 때만 감사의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누가복음으로 두 번 다 떡을 떼실 때도 감사를 할 때 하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감사합니다 이 표현을 쓴 게 아니고요. 성경을 보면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 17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본문에 보시면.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는 거예요. 뭘 할 때요? 성찬식을 하실 때. 여러분, 성찬식이 뭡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마지막 성찬, 마지막 십자가를 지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잔과 떡을 나눠주시면서 내 살이다, 내 몸이다, 나를 기념하라. 이것은 너희를 위한 새 언약이다. 나를 기념하라 하시면서 다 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감사기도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감사기도가 무슨 내용일까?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 주님께서 무슨 감사의 기도를 드렸을까? 어떤 기도를 드렸기에 신약의 기자들이 감사기도라는 제목을 올려드렸을까? 그것을 찾아봤는데요. 요한복음에서 한번 답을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다시피 이 요한복음 속에서는 뭐가 있느냐?
17장에 보시면 여러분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13장의 내용이 뭐냐면 제자들의 발을 씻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룟 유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의 부인하는 사건이 13장에 쭈르르륵 나온 다음에 요한복음에는 성찬식의 기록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14장, 15장, 16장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예수님의 마지막 훈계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이다. 이런 말씀, 주옥 같은 말씀을 쭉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언제 하셨겠어요? 바로 이 성찬식에서. 그 다음에 17장에 가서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18장에 가서 이 기도가 끝난 다음에 뭐 하실까요? 잡히십니다. 19장에는요, 십자가에 돌아가십니다. 20장에 가서는요, 부활하십니다. 21장에 가서는 부활한 몸으로 제자들을 만나서 마지막 사명을 전달하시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곰곰이 쭉 찾아보니까 17장의 이 기도의 내용이 혹시 바로 이 성찬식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있었던 구절이 아닌가 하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17장의 내용에 보시면 26절이 있는데 한 절 한 절마다 완벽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딱 두 절을 빼고. 그래서 24개의 완벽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을 어떻게 했냐면요. 완벽한 문장 맨 끝에마다 감사합니다를 한번 넣어봤어요. 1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래는 저 감사합니다가 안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렇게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26절도 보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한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추수감사주일 기간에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번 예수님의 감사가 어떤 것인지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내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그 속에서 그 안에서 감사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신앙입니다. 이 성도의 감사의 신앙이 우리들의 삶이 돼야 되고 우리의 인생이 돼야 됩니다. 우리들의 전 인생과 우리들의 전 삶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곧 누구냐? 성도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감사할 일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감사하지 못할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어떠한 환경과 형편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감사하지 못할 삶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은요, 감사하지 못한 것들 때문에 불평, 불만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불평, 불만이 우리의 죄와 허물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감사를 찾아야 되고 감사를 드려야 하고 감사할 사람을 만나야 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내가 감사가 돼야 되고 내 인생이 감사돼야 되며 내 삶이 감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복음서에 감사가 따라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이 세상의 모든 감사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붙일 필요가 없으니 감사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의 기도 내용에도 감사라는 단어 하나도 안 나오지만 다른 성경의 기자들은 이 기도가 예수님의 감사의 기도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감사가요, 우리의 감사의 인생이, 우리의 감사의 삶이 바로 하나님 앞에 번제가 되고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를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을 분별하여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 산 제물로 예배자가 되어서 이 세상의 불평불만을 본받지 말고 오직 감사함으로 새롭게 변화가 되어 될 수 있는 이 능력, 그래서 결코 이 세상에 찌들려 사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가 곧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어요. 세 번 기도하신 거 기억하시지요? 얼마나 힘드시고 어려웠으면 이 잔이 내게서 옮겨지기를 원한다라고 했겠습니까? 그거를 다 아시는 예수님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 길의 참된 의미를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성만찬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기도의 제목을 드렸다. 이거는요, 3일만 참으면 내가 부활할 테니까 오늘의 고통과 이거를 내가 잊어버리고 살리라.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아니에요. 야, 3일 뒤에만 있은 이 부활만 있으면 되니까 이 3일 동안만 내가 잘 참으면 돼 하면서 감사를 3일 뒤로 옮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어떤 삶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삶. 그리고 저희들도 이 땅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저희들을 위해서 그분이 살아온 인생과 삶 전체를 마지막 만찬을 하는 중에까지 감사를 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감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런 감사를 하셨으니 저희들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든지 남녀노소 구별 없이 아프든 안 아프든 좋은 일이든 아니든 세상의 판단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전부 다 하루 24시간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심직한 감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